25번 문제 보겠습니다. 25번도 조금 억지스러운데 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실수 x, y에 대해서, 그렇지? 1 플러스 2의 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2의 x승 더하기 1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y승 분의 2의 y승이 2분의 1일 때 이 관계식을 통해서 2의 마이너스 x승 2의 마이너스 y승 구하라는 거네. 그럼 본능적으로 우리는 이것을 2의 x분의 1승 더하기 2의 y승분의 1 값을 구하라구나. 이게 더 편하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오케이? 왜? 우리는 마이너스를 배우기 전에 분수를 먼저 배웠잖아. 그래 안 그래? 초등학교 때 쉬운 것부터 어려운 걸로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분수의 덧셈 뺄셈이니까 통분해야 돼. 첫 번째 통분이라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 아, 이게 만만치가 않아. 그렇지? 그럼 좀 더 한번 찢어보자. 그리고 생각해보자. 1 플러스 2의 x승 곱하기 2의 y승분의 1이죠. 됐습니까? 2의 마이너스 y승에 2의 y승분의 1. 오케이? 그럼 눈에 보일 것 같아. 1 플러스 2x승분의 1 곱하기 2의 y승분의 2의 y승. 이게 2분의 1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할 것 같아. 2y승은 게 역수니까, 오케이? 분모 분자 2의 y승을 곱하는 거지. 왜요 선생님 우리 친구? 왜요? 왜요 하면, 오케이? 봐봐. 역수 역수 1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오케이? 여기도 분모 분자 이자 2 역수 2x를 곱하면 되지. 그럼 여기도 2x니까 2x 더하기 y, 2x 더하기 y 뭔가 같아지잖아. 그런 사고력을 키워야 돼. 오케이? 그럼 약분돼서, 그렇죠? 이놈은 1 플러스 2의 x승분의 2의 x 더하기 y. 됐습니까? 됐어. 여기는 2의 y승이지. 알파벳 할까? 2의 y승. 2의 y승 더하기, 그렇지. 이건 약분돼서 2x가 나온 거지. 더하기, 여기는 2의 x승. 그렇죠? 그 다음에 약분돼서 2의 y승. 2의 x 플러스 y가 되겠네. 이게 2분의 1이네. 됐습니까? 그러면 분모가 같으니까 그대로 2의 x승 더하기 2의 y승은, 그렇지. 이놈을 두 번 더 있네. 그럼 곱하기 2죠. 2 곱하기 2의 x 플러스 y가 되겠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럼 2 있어? 그럼 여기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아, 이제 생각해야 돼. 여기 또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오케이. 그러면 이게 뭘까? 이것도 한번 분수에다 통분해볼까? 통분? 통분해보면 2의 x승, 2의 y승 분의 2의 x승 더하기 2의 y승 되지. 분수의 덧셈 뺄셈이니까. 어머나 세상에 봐봐. 위치 같으니까 지수끼리 합. 이렇게 되죠. 뭐야 이거? 이거 서로 뒤집어져 있는 거죠? 이 값이 4분의 1이잖아. 근데 이 값이 이놈에 뒤집어져 있잖아. 분자의 2x 플러스 y가 분모에 있고 분모에 있는 놈이 분자에 있잖아. 그럼 뒤집어야 되네. 그럼 4분의 1을 뒤집으면 이 값은 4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분수의 덧셈 뺄셈 통분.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생각을 좀 했어야 돼. 좀 생각나기가 힘들죠? 그래서 역수관계 두 수의 곱은 1이라는 거. 뭔가 문자가 줄어들고 상수값이 나오면 마음이 편해지잖아. 그럼 본능적으로 이끌어 가란 말이야. 그 전 단계 뭐야? 반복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본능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됐습니까? 예.